현재 미국의 상황이 좋지 않네요. 몇 해 전부터 자연재해로 계속 뉴스에 보도되었는데 미국 서부를 강타한 기상이변 등 해 백칠십삼조 원 피해, 물이 없어 사람들이 말라 죽는 가운데 한국이 목마른 미국인들에게 구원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올해 네바다와 애리조나 미국에서 가장 큰 저수지 사이에 위치한 미드 호수 Lake Mead의 수위가 사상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고 처음으로 연방정부가 물을 공급하는 콜로라도 강의 물 부족을 선언해야 했습니다. 미국 서부와 멕시코의 많은 주에 물을 공급합니다. 지난해는 미국이 백이십칠 년 만에 네 번째로 더웠던 해로 평균 기온은 화씨 오십사 점 오 도 섭씨 십삼 도로 이십 세기 평균보다 이 점 오 도 높아졌다. 바이든 대통령도 한국의 도움 덕분에 살 수 있었다며 감사의 인사를 표했다고 하는데요. 대체 어떤 기술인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국가는 불가능하고 오로지 한국만 가능한 일이라고 하는데요. 중동은 물론이고 미국조차도 한국에게 매달리는 이 기술. 미국 뉴멕시코 주 로키 산맥 아래에 위치한 라스베가스 화려한 밤의 도시인 이곳에서 때 아닌 소동이 벌어졌는데요. 로키 산맥 주변에서 번진 화염 때문에 라스베가스 전체가 어두워진 것입니다. 동원할 수 있는 소방차를 최대한 동원해 화재를 제압하려고 했으나 막상 소방차를 동원해도 보관한 물이 적은 상태 로키 산맥 주변의 수원을 탐색해서 물을 끌어보려고 했으나 산맥 주변도 메말라 불을 제압하는 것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야속하게도 불은 쉽게 제압되지 않았고 소방대의 추산에 따르면 올해 발생한 이 불은 역대 최악의 산불 사고로 남을 가능성이 높으며 메마른 기후 때문에 더욱 크게 화재가 번질 것이라 예측했죠. 라스베가스 주변에서 방목하던 뉴멕시코 원주민들을 비롯 이곳을 찾아왔던 관광객들은 황급하게 라스베가스를 빠져나가는 등 이번 사태가 심상치 않을 것이라는 것을 예고했죠. 화재가 이렇게까지 심하게 번진 이유는 미 서부에 비가 내리지 않아 건조해진 탓이 큰데요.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 이어 올해에도 비가 내리지 않아 연이어 서부에 재앙이 닥친 것입니다. 미국 에너지정보국 이아이에이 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 수력발전소에서 생산한 전력량이 지난 십 년 동안의 평균 수력 발전량과 비교해서 무려 사십팔 퍼센트나 감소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은 이천이십일 년보다 더 심하거나 최악의 경우 저수지 밑바닥까지 마를 것으로 전망되었죠. 캘리포니아에서 두 번째로 큰 호수인 오로빌 오로빌 호수에선 작년 호수의 수위가 너무 낮아져 수력발전소 가동을 멈추기까지 했습니다. 수력발전소가 가동을 한 이래로 최초로 멈춘 사례라고 하는데요. 이미 주요 강은 물론이고 호수에 이르기까지 밑바닥을 보인 곳들이 많아 캘리포니아 주 정부 차원에서 비상사태 명령을 내렸습니다. 캘리포니아 주 의회는 주민 육백만 명을 대상으로 절수 명령을 내리는가 하면 일 인당 수돗물 사용량을 제한해 급격히 마르고 있는 저수지 물을 보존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남캘리포니아 메트로폴리탄 수역 엠더블유디는 서부 지역 인구 중 천사백만 명에게 수돗물을 공급하는 사업자로 비상물 보전 프로그램을 최초로 가동한다고 선언했는데요.
미국 주택에 흔하게 볼 수 있는 스프링클러나 세차에 사용하는 물을 제한하겠다고 선언하며 일주일에 한 번 정해진 양만 배급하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이 년 전 이천 년부터 서서히 시작된 가뭄은 이제는 시민들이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영향을 미쳤죠. 가장 시급한 문제는 식수인데요. 먹을 물이 없어 다른 주로부터 물을 공급받아야 하는 상황까지 온 것입니다. 아프리카나 중동 국가도 아니고 미국에서 물이 없어 다른 주로부터 물을 공급받아야 하는 현실은 충격적이라 할 수 있는데요. 엘에이는 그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지역으로 이미 시 외곽 지역인 슬럼가에선 물을 사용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 캘리포니아 주를 비롯한 미국 정부는 당장 급한 식수를 해결하기 위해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도움을 청한 국가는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대체 왜 미국이 대한민국에게 도움을 요청했던 것일까요? 큰 땅을 소유하고 있는 미국이라면 물을 수급하는 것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상황이 예외적이라는 점이 미국에게 있어 재앙이었습니다. 현재 서부 지역만이 아니라 중부와 동부에 이르기까지 건조한 현상이 지속되었고 수자원 관리를 민간 업체에게 맡긴 탓에 수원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것이죠. 막상 급한 상황에서 마실 수 있는 담수를 확보하려고 보니까 미국 서부 지역에 배급할 물조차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정부에서는 이를 대비하기 위해 해수담수화 플랜트 건설에 열을 올렸는데요. 깨끗한 물을 확보하기 어렵다면 바닷물을 가공해 마실 수 있는 식수로 변환하는 공장을 건설, 향후 가뭄이 있거나 수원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 이를 대비할 방책을 세우자는 것이 주 정부의 계획이었습니다. 캘리포니아 헌팅턴 비치에 담수화 공장을 설립해 이를 짓겠다는 계획은 실제로 실천에 옮겨졌는데요. 문제는 캘리포니아 해안위원회 직원들이 반대의 목소리를 높여 담수화 공장을 짓는 것에 반대한 탓에 건설이 늦어진 것입니다. 환경에 지장이 갈 수 있다며 담수화 건설을 막고 이를 방해한 것이죠. 담수화 공장을 설립하기로 한 포세이돈 워터사는 공장 설립을 위해 일억 달러, 한화로 천이백오십억 원을 지출했으나 공장을 제대로 가동조차 못했죠. 캘리포니아 남부에 설립하기로 한 공장이 제때 지어졌다면 지금처럼 가뭄으로 인해 마실 물이 없다고 해도 대비를 할 수 있었겠지만 환경이 훼손된다는 이유로 건설이 늦어지면서 외부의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해수담수화 기술에 있어서 일 위에 해당하는 국가로 두산중공업을 비롯해 해수담수화 기술을 가진 한국 기업들은 중동 국가의 러브콜을 받아 일찍부터 해수담수화 플랜트를 건설해왔습니다. 쿠웨이트와 이란 등 각 국가들이 요청한 담수화 공장을 건설, 역삼투압 방식과 증발법을 이용해 담수를 만드는 과정을 모두 섭렵한 두산중공업은 빠르면서도 많은 양의 해수를 모두 담수로 만들 수 있어 예전부터 중동 왕실의 사랑을 독차지 했는데요. 최근에도 두산중공업은 이집트 이스마일리아 지역의 해수담수화 프로젝트를 수주하며 그 실력을 다시 인정받았습니다. 이집트 대형 건설사인 핫산 알람, 알마르 워터 솔루션즈와 역삼투압 알오 방식의 해수담수화 프로젝트 양해각서를 체결했죠.
하루 백만 톤 규모에 이르는 담수를 생산하는 프로젝트로 백만 톤가량의 담수는 삼백삼십오만 명의 부산 시민 전체가 하루에 사용할 수 있는 양으로 지속적으로 담수가 생산된다면 가뭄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집트 시민들에게 단비가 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지에스건설의 자회사인 지에스이니마 역시 담수화 프로젝트에 참여, 엘지화학 역시도 담수화 기술에 기여하며 한국 기업이 세계 시장을 휩쓸며 각종 담수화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한국 담수화 기술에 감명을 받은 캘리포니아 주정부와 미국 연방정부가 다급하게 식수 공급을 위해서 한국 기업들에게 담수를 요청한 것입니다. 두산중공업과 에스케이 등 한국 담수화 업체는 즉시 담수 생산에 돌입해 미국으로 직접 물을 운송한다는 계획을 세웠다고 하죠. 미국은 한국의 즉각적인 도움에 감사 인사를 표하며 가뭄으로 인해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 서부 지역 주민들은 한국의 도움 덕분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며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조 바이든 대통령 역시 한국이 보여준 빠른 움직임 덕분에 서부 지역의 혼란 사태를 진정시킬 수 있었다며 기뻐했다고 합니다. 이번 방한 때 도움을 준 기업에게 특별히 감사 인사를 표하겠다고 말하며 담수화 기술 이전까지도 한국의 도움을 받고 싶어 했다고 하죠. 바이든 대통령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비롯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 구광모 엘지 대표와의 회동 자리를 가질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엘지와 에스케이가 이 자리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은 해수담수화 기술 덕분이라고 합니다. 엘지는 물론이고 에스케이가 가진 해수담수화 기술 덕분에 담수를 빠르게 확보할 수 있었고 이를 공급받게 된 엘에이 및 캘리포니아 주민들은 한숨 돌릴 수 있게 되었죠. 바이든은 그렇기에 이번 회동에 엘지와 에스케이를 특별히 초청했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블루골드라 불리는 물 산업의 중요성에 눈을 뜬 바이든은 한국 기업의 해수담수화 기술을 꼭 이전받고 싶다며 기술 이전을 위한 투자에 한국 기업이 나설 것을 요청했죠. 엘에이 롱비치항을 통해 담수가 유입될 것이며 향후 담수 생산량과 수요에 맞춰 추가 주문까지 들어온다는 상황. 한국의 해수담수화 기술이 미국을 먹여 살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시장 규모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누적 시장 규모는 총 이 점 육조 원이다. 이 중 한국 기업들의 수주액은 일조 사천사백이십오억 원으로 시장 점유율 오십오 퍼센트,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기상이변으로 인해 세계가 흔들리는 가운데 한국이 담수 산업에 있어 앞서 나가는 상황. 한국의 눈부신 성장과 기술의 박수를 보내며 담수 기술을 갈고 닦아 그 누구도 쫓아오지 못하는 최강자로 거듭나길 기원하겠습니다.